추임새 연습 한 번 더 해볼게요.
네네.
자, 으이, 으이, 얼씨구, 좋다, 잘한다, 잘생겼다.
다시 한번. 좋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박자를 같이 한번 치시는데 박수를 하나 둘 하나 둘 계속 이렇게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네. 박수.
그럼 이 박자에 맞춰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국인가.
잘한다.
구부야 구부구부가 눈물이 난다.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춥냐 덥냐 내 품 안으로 들어라. 베개가 높고 낮거든 내 팔을 비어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영 장파에 둥두둥 뜬배 어기여차 어야디여라 노를 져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